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어린아이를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조용히 손을 코와 입술에 대고는 부드럽게 쉬 하고 말합니다. 이러한 몸짓이나 간단한 말은 실망, 불편 혹은 고통 속에 있는 어린아이의 두려움을 진정시키고 위로합니다. 우리 대부분은 이러한 사랑의 표현을 주거나 받아왔습니다. 인생의 상황은 변하고 어떤 때 우리는 겸허해집니다. 그러나 우리를 보호하고 위로하는 분이 있는 것을 알아서 우리는 희망을 갖고 마음의 평안을 얻습니다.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안케 하리니 시편 131편 2절입니다. 불안해하지 않고 당신을 의지하고 평안을 찾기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